반지 받았으니까 번호 알려주실래요?
제 번호 어제 전화드린 그 번호.
우빈 씨 말고 재벌 3세분. 친구가 명함을 가져가 버려서 연락처를 모르겠는데 걔한테 묻긴 좀 그렇고. 그분이 진짜 천우그룹 유덕화면 제 주님이시거든요.
주님이요?
건물주님. 그니까 번호 좀요. 제가 할 말이 좀 많아서요.
안녕하십니까. 삼남매 아빠 공인중개사 한용수입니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많은 분들이 말을 하는데요. 드라마 도깨비의 덕화처럼 재벌 3세가 아니더라도 건물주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운정 신도시의 안정적인 생활상권의 수익형 부동산인 구분상가의 투자 수익률 상위 탑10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상권은 운정 신도시 구성 초기인 2013년부터 형성된 바람마을 4단지 한양수자인 단지 앞에 근린생활시설 상권으로 현재는 주변 아파트 단지와 다가구 주택인 상가주택 등 주거민들의 생활상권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상권 위치는 베델교회가 있는 큰 사거리를 중심으로 상권 전방에 아파트 4개 단지 4천여 세대와 상가주택 229동 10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주거단지 형성 이후 입주가 완료된 상권은 상당히 안정된 상권으로 유지가 가능한데요. 상권 변화 과정을 살펴보면 좌측은 2013년에 상권 형성 후에 2015년도 상가 구성 모습이고 우측은 2021년 코로나로 인하여 타격이 제일 심할 때 모습인데요. 2층 1개 호실은 공실이 되었고 1에서 2층은 교체가 되었으나 편의점은 오히려 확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3층 마사지샵과 노래방은 초기 모습 그대로 10년 정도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는 임차인은 변동되었을 수 있으나 시설 투자가 많은 업종으로 철거하는 경우보다는 시설 권리금을 받고 다른 임차인에게 상가 임대차를 인계하게 되는 경우로 보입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점은 이러한 생활상권은 위기에서도 적은 공실률과 위기가 지나갈 때 제일 먼저 공실이 채워지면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상권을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다른 부동산처럼 큰 등락폭을 보이지는 않지만 대부분 초기 분양 가격을 유지하는데 목이 좋은 코너 자리나 안정적인 대형 프랜차이즈 상가 임차를 마친 경우는 약 10에서 20% 정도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10년 이상 연 5에서 6%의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을 내면서 좋은 자리를 선점하게 되면 매매 가격 상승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안정적인 주거생활 상권의 수익형 부동산, 투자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상가투자 수익률 상위 탑10 물건은 조기에 매매될 수 있으며 해당 상가 수익률은 대출을 포함하지 않고 현금으로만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입니다. 대출은 금리 상황 및 개인 신용도에 따라 적절히 이용 시 레버리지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위는 가람마을 와동상업지에 있는 아이프라자 6층 물건으로 2010년에 건축되었고 가람마을 1단지 벽산한라 아파트 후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6개 단지 6,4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아이프라자 6층 전용 64평 물건 매매가는 5억 9천만 원이며 필라테스 교습소로 임대 중이고 임대료는 보증금 3천에 월세는 250만원으로 수익률은 5.36%입니다. 9위는 초롱꽃마을 12단지 이편한세상 운정 어반프라임 앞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상권에 신축 중인 운정 SB타워 1층 물건으로 상권이 아직 형성되지 않았고 신축 중인 물건은 제외하려고 하였으나 상권의 모습이 초반에 알려드렸던 주거생활 상권의 모습이 보여서 선 임대가 맞춰져 있는 물건은 탑10에 포함하였습니다. 운정 SB타워는 2023년 올해 11월에 준공 예정이며 초롱꽃마을 10단지부터 13단지로 진입하는 사거리 코너에 건축 중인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6개 단지 3,600여 세대가 현재 입주해 있고 단독 및 다가구 단지와 학교 등이 추가적으로 형성될 예정입니다. 운정 SB타워 1층 전용 11평 물건 매매가는 6억 8천만 원이며 프랜차이즈 치킨 매장으로 선임대되었고 임대료는 보증금 5천에 월세는 290만원으로 수익률은 5.52%입니다.
8위는 야당역 앞 중심상업지에 있는 유은타워 5차 1층 물건으로 2019년에 건축되었고 야당역 상권 중앙에 태움 오피스텔 주차장 건물 1층 상가 건물이며 도보로 야당역 이용이 가능하고 상업지 내에 오피스텔 3,800여 세대와 주변으로 아파트 4개 단지 5,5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유은타워 5차 1층 전용 12평 물건 매매가는 6억 2,400만원이며 음식점으로 임대 중이고 임대료는 보증금 5천에 월세 270만원으로 수익률은 5.64%입니다. 7위는 운정역 앞 중심상업지에 있는 유은타워 8차 3층 물건으로 2022년에 건축되었고 운정역 상권 파주 법원 등기소 앞에 근로복지공단 파주지사가 입주한 건물의 3층 상가이며 도보로 운정역 이용이 가능하고 상업지 내에 오피스텔 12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운정역 앞에 힐스테이트 더 운정 3400여 세대가 25년 입주 예정입니다. 유은타워 8차 3층 전용 39평 물건 매매가는 6억 4,800만원이며 마사지로 임대되었고 임대료는 보증금 3천에 월세는 295만원으로 수익률은 5.73%입니다. 6위는 해오름 마을 앞 F7 상업지에 있는 SD 드림스퀘어 6층 물건으로 2022년에 건축되었고 해오름 마을 11단지 우미린 더 퍼스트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4개 단지 4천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향후 추가로 3개 단지 2천여 세대가 2024년 입주 예정입니다. 해오름마을 SD 드림스퀘어 2층 전용 13평 물건 매매가는 2억 4천만 원이며 애견 미용샵으로 임대되었고 임대료는 보증금 2천에 월세는 110만원으로 수익률은 5.91%입니다.
5위는 가람마을 근린생활시설 상권에 있는 메인프라자 2층 물건으로 2013년에 건축되었고 가람마을 4단지 한양수자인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4개 단지 4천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메인프라자 2층 전용 37평 물건 매매가는 3억 4천만 원이며 마사지 업체로 임대 중이고 임대료는 보증금 2천에 월세는 160만원으로 수익률은 6%입니다. 4위는 초롱꽃마을 12단지 이편한세상 운정 어반프라임 앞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상권에 신축 중인 신화프라자 2층 물건으로 위치 및 여건은 9위 운정 SB타워와 모두 동일합니다. 신화프라자 2층 전용 16평 물건 매매가는 3억 5,800만원이며 미용실로 선임대되었고 임대료는 보증금 2천에 월세는 170만원으로 수익률은 6.04%입니다. 3위는 산내마을 근린생활시설 상권에 있는 목동프라자 2층 물건으로 2016년에 건축되었고 산내마을 11단지 현대아이파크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3개 단지 3,400여 세대와 단독 다가구 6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목동프라자 2층 전용 39평 물건 매매가는 6억 5천만 원이며 입시학원으로 임대 중이고 임대료는 보증금 4천에 월세는 320만원으로 수익률은 6.3%입니다. 2위는 가람마을 근린생활시설 상권에 있는 삼융프라자 4층 물건으로 2021년에 건축되었고 가람마을 5단지 엘크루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3개 단지 3천여 세대가 배후에 있고 향후 추가로 신혼희망타운 430여 세대가 올해 입주 예정입니다. 가람마을 삼융프라자 4층 전용 33평 물건 매매가는 4억이며 멀티짐 체육관으로 임대되었고 임대료는 보증금 2,500에 월세는 200만원으로 수익률은 6.4%입니다.
1위는 책향기 마을 상업지에 있는 이지타운 2층 물건으로 2006년에 건축되었고 책향기 마을 11단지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이며 상업지 주변으로 아파트 5개 단지 4,200여 세대가 배후에 있습니다. 책향기 마을 이지타운 2층 전용 26평 물건 매매가는 2억 4천만 원이며 음식점으로 임대 중이고 임대료는 보증금 2,500에 월세는 120만원으로 수익률은 6.7%입니다. 투자적인 측면에서 투자 적기를 판단하여 매수 여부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매수 판단 시에 본인의 경제 상황과 능력에 맞도록 적합한 물건을 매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운정신도시 생활상권 상가투자 수익률 상위 탑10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